이거 한 번에 40%를 깎을 수가 있다고?
싸우기 위해 살고 살기 위해 싸운다.
<laughs> 0라클 바로 성공! 반디, 필살기를 사용해 변신하고 신규 스킬을 획득한다. 살짝 보이는 것 같아. 오. 오! 오! 이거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반디랑 내 자리. 자, 바로 반디 뽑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반천. 아, 다행이다. 오케이. 아주 좋아. 이러면 제이드까지 스무스하게 갈 수 있어.
어쩌면 마지막엔 나도 나만의 꿈을 가질 수 있을지도 몰라.
마지막엔 나도 나만의 꿈을 가질 수 있을지도 몰라. 이거는 안 찍어줘도 되는데 그냥 애정으로 찍어줄게요. 일단 임시로 <laughs> 아무거나 좀 껴주고 나머지는 맞춰줄게요. 기존에 이제 격특 딜러를 좀 키워놔가지고 그냥 이거 쓰면 될 듯? 지금 속도 144네? 잠시만. 일단 <laughs> 이거 쓸게요. 일단 이거 쓰고, 오케이. 지금 속도 144. 오. 야토! 바로 반디 파티 완성. 야, 근데 나 지금 명함 에이언즈인데 이걸로도 0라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반딧불이 타이포 준비 완료. 살기 위해 싸운다!
이따가 한번 도전해볼까요? 28이니까
이 앞은 위험하니까 조심해야 해.
끊임없는 여우.
0라클 되나 한번 볼까요?
기대해줘.
반딧불이 타입 4 가동!
본질은 한결같지.
드디어 실력 좀 보여주나?
아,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각자 위치로. 즉흥 공연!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공격!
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싸운다! 난 나를 위해 승리를 거둘 거야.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별바다를 불태우리!
겨우 이 정도인가?
땡땡땡 써야 될 것 같은데?
살기 위해 싸운다!
무슨 모션인가요? 그러게요. 뭐지?
반딧불이 타이포 준비 완료. 별바다를 불태우리! 난 나를 위해 살기 위해
어우, 스포 부족한 거. 와, 씨.
연구할 만해.
너무 신경 쓰지 마.
땡땡땡 필요하겠다, 이거.
공격 금지.
오행동 해야 되니까.
별바다를 불태우리!
스텝을 맞춰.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0라클 할 거면 땡땡땡인데 굳이 땡땡땡 안 줘도 돼요.
꿈은 이루어진다고.
겨우 이 정도인가?
이거 한 방에 죽일 수 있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오? 설마? 이거 한 번에 40%를 깎을 수가 있다고?
싸우기 위해 살고 살기 위해 싸운다.
어! <laughs> 0라클 바로 성공!
끊임없는 여우. 기대해줘.
반딧불이 타이포 가동!
끝나지 않아.
드디어 실력 좀 보여주나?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밝히고 밝히려 상당히 통했어.
예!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
기폭!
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반딧 모든 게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살기 위해 싸운다! 난 별바다를 불태우리!
겨우 이 정도인가?
본질은 한결같지. 스텝을 맞춰.
살기 위해 싸운다!
시련을 받아들이죠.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별바다를 불태우리!
아,
살기 위해 싸운다!
시련을 받아들이죠.
각자 위치로 후!
미의 훈장, 전투의 예절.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 별바다를 불태우리!
아, 충성맹세, 전력을 다하세요.
꿈은 이루어진다고.
아,
또 맞고 싶나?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여전하네. 분위기가 충분히 다 합동 공연 시작!
생명은 잘 빚은 술처럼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안 끝났어!
아름다운 자세네.
반딧불이 타이포 준비 완료. 별바다를 불태우리.
아, 기사도.
에반디로 전후반 0라클 모두 성공했습니다. 미친 에이언즈 반디였습니다. 에반디였습니다. 에반디. 에반디로도 0라클 가능하다는 거. 이번에 그 반디 접대라서 그런 게 있긴 한데 그거 감안하더라도 세긴 맞는 것 같아요. 정광도 아닌데 기본 체급이 말이 안 되긴 해. 반디도. 에바긴 해 이거. 전광도 아닌데 에바긴 해.
제이드 걸을까? 아, 근데 걸을 수는 없어요. 리뷰는 해야 되니까. 그리고 걸을 수는 없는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붕입니다. 오늘 이렇게 반디 키워서 써봤는데요. 저는 에이언즈의 몰락 줬습니다. 에이언즈. 행적은 이제 요 효저 빼고 풀행적 찍어줬어요. 유물은 아직 없어가지고 연마궁이랑 죄수 4셋 줬습니다. 죄수 4셋 줬고 천천히 한번 맞춰갈 생각이고요. 격특매듭, 공퍼구체, 공신발, 공갑옷, 예, 나머지는 이렇게 했고요. 명함으로 굴렸습니다. 그래서 해봤는데 확실히 호요버스에서 밀어주는 캐릭터답게 체급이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일단은 처음 했는데 바로 정광도 아닌데 혼돈 12층 영라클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는 좀 인플레이션이 너무 가속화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또 어떤 캐릭터를 내려고 이러는 건지 좀 무섭네요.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유물도 제대로 안 맞춰줬거든요. 그냥 이제 속도 컷만 좀 맞추고 썼는데 보시면 격특도 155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너무 센 것 같은데 캐릭터가. <laughs> 특히 이번 버전에서는 화합척자 풀돌을 할 수 있거든요. 화합척자 풀돌 하면은 진짜 좋아지니까 꼭 하시고, 완매랑 갤러거랑 같이 쓰시면은 진짜 웬만하면 누구나 다 혼돈 후반부 영라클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영라클의 감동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후반부에 제이드가 나오잖아요. 제이드가 평가가 지금 미묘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이드를 뽑아야 될지 아니면 <laughs> 반디 돌파를 해줘야 될지 모르겠네요. 물론 반디는 돌파 안 해도 세긴 한데 제이드가 허구에서밖에 쓸 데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고민이에요 지금. 오늘 이렇게 반디 써봤는데 반디 정말 세니까 안 뽑으신 분들은 얼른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소탕 시작! 액션 4 점화! 별바다를 불태우리!
절대 아쉬움을 남기지 마.